어, 대장 내시경 소견에서 뭔가 조금 안 좋은 소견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조직 검사를 같이 했고 오늘 결과를 저랑 보실 것 같고요.
네. 네.
직장 쪽에 어, 조금 이렇게 덩어리진 융기된 곳이 있어서 조직 검사를 했고 직장암으로 어, 나오신 것 같습니다.
네.
대장 그림을 이렇게 도식을 해놓은 거고 여기가 항문이거든요.
네.
이 항문 바로 이쪽에 여기가 직장입니다.
아,
이 부분에 덩어리가 있어가지고요. 이제 막 진단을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전신 검사를 먼저 시행하면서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진단을 처음 받으셨을 때는 굉장히 상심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또 치료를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잘 봐드릴 거고, 이제 그런 환자분들이 이 진단을 받기 이전에 삶으로 최대한 돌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돼요? 네, 그럼 저희는 이번 날짜 밖에서 또 잡아드리고 추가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기본적인 대장 내시경에다가 플러스 이 용종 점막 절제술이 더해진다. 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종이 뭐 다른 사람보다 용종이 안에 그 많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지금은 뭐 상당히 좋은, 뭐 컨디션이 좋은 편입니다. 병원에 오면 그래도 교수님들이 친절하게 해주시고 봐주고 나이 많은 사람도 잘 봐주고 그런 게 참 좋더라고. 다른 병원은 이제 못 가는 거지.
어, 저희한테도 많이 좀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요즘 장비들이 좀 많이 좋아져가지고 이 방사선 같은 게 예전 장비에 비해서 굉장히 좀 제어가 잘 돼요. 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네.
좀 불편한 거 없으세요? 자, 이제 검사 시작합니다. 절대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네, 그 피씨 그
이제 그 내가 지난번에 그 어, 밑에 없어요 혹시? 어 그거 맞는 어 이거 이거 그치, 요걸로 봐야지.
전경이 있습니다. 네. 네네.
수술 specimen을 이렇게 자른 거예요.
아, 네, 이거는 endoscopic biopsy specimen이고.
어, 굉장히 크네. Biopsy endoscopic biopsy. 요거는 아마 subepithelial tumor일 것 같아요.
예, 아마.
내과, 외과, 혈액종양내과, 뭐 방사선과 이런 선생님들이 서로의 의견을 나눔으로써 이 치료가 어느 정도 효과 있고 가장 최적의 치료를 환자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회의가 필요하고, 그래서 실제로 많이 진행된 사람한테는 예전하고 달리 항암 치료를 좀 먼저 해볼까, 그리고 수술 시기는 언제로 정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거에 대한 최적의 치료를 해주는 효과가 있고, 그것도 그 결과를 환자한테 적용함으로써 최선의 치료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과정입니다.
대부분 수술적 치료로서 완치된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죠. 그리고 항암 치료를 하더라도 최근에는 여러 가지 약제가 많아지면서 생존율도 높아지고 부작용도 적고 그래요.
수술 전에 항암제 치료 또는 방사선 치료를 하면서 종양을 줄여서 하는 방법으로 하는 게 최근에 새로 이제 도입되는 치료입니다. 저희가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미 보셨지만 다학제 진료를 많이 하고 있어서 이제 한과 교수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과 교수가 같이 환자분을 진료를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치료 결정함에 있어서 좀 더 환자에 맞는 치료를 적절하게 해드리고 있다는 것도 있고, 무엇보다 이제 환자분의 진료할 때 환자분께 더 많은 시간과 관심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좀 더 환자분의 어, 병 상태를 세밀하게 살피고 있다는 게 저희 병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다 갈 수 있어서 네, 그 저희가 이제 기계에서 필요한 그런 세팅이 다 다르기 때문에 네, 당연히 치료 계획은 환자별로 진행이 돼야 되고, 그래서 저희가 모의 치료라는 이제 CT 촬영을 항상 이제 치료 전에 한 일주일 전쯤 시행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치료가 십팔 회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어, 수술만으로도 상당히 좋은 성적을 보이기는 하지만 국소 재발률을 더 줄여서 완치율을 높이기 위해서 방사선 치료를 더하는 목적이 있고요. 또 하나는 되게 또 많은 수의 직장암 환자분들이 이제 항문에 가까운 상태에서 진단이 되시는데, 이제 항문을 보존하면서 성공적으로 수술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암이라고, 대장암이라고 진단을 받았을 때 너무 어, 당황하거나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일상생활에 회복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이라는 질병이 어려운 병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과 의사들이 협력으로 진료를 하는 거잖아요. 그 진료받는 병원의 그런 진료팀을 믿고 잘 따라오신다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있는 것 같아요.